안녕하세요. 그림책 강의 이석금입니다. 네, 오늘은 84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그림책은 미운 오리 새끼입니다. 미운 오리 새끼 1999년 작품이고요. 작가는 제리 핑크니입니다. 작품의 특징은 포스트 모던 그림책이고요. 이유는 peritext, 즉 표지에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되고 뒷면지에서 이야기가 끝나고 있습니다. 우리 보통 이야기 시작은 어디에서 시작하나요? 본문에서 시작하잖아요. 네. 속표지 다음에 오는 본문 시작에서 이야기가 시작돼서 본문에서 이야기가 끝나죠. 네. 그리고 그림책은 한쪽 면에는 글, 한쪽 면에는 그림 이렇게 돼 있어요. 그게 그림책의 일반적으로 그게 그림책에서 일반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림책 구성이거든요. 그런데 이 그림책은 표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끝나는 끝면지까지, 뒷면지까지 모두 양쪽 펼침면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거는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구성의 틀을 깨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그림은 수채화로 되어 있는데요. 물과 얼음, 눈 이런 표현들이 너무 멋지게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꼭 감상해 보시라고 이 책은 절판된 책이어서 어렵게 구했습니다. 네, 그래서 구경 한번 해보시라고, 네, 감상 한번 해보시라고 이 책을 준비했습니다. 작가 소개하겠습니다. 네, 제리 핑크니는 칼데콧 메달 1회, 칼데콧 아너 5회, 코레타 스코트 킹 5회, 코레타 스코트 킹 아너 4회, 뉴욕타임즈 베스트 일러스트 상 5회, 그 다음 2006년 뉴욕 일러스트레이터 협회에서 받은 오리지널 아트 평생 공로상의 수상자이고요. 안데르센상 후보입니다. 네, 칼데콧 메달을 딴 사자와 생쥐는 제가 지난번에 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칼데콧 아너를 받은 작품은 미랜디 바람과 오빠, 미운 오리새끼, 노아의 방주, The Talking Eggs, 그 다음에 존 헨리 이렇게 5작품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미운 오리새끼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그 외에 성냥팔이 소녀, 장화신은 고양이, 꼬꼬닥 빨강이를 누가 도와줄래, 빨간 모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옛 이야기에서 온 이야기들이 많죠. 미운 해격이, 성냥팔이 소녀.
자, 그러면 여기에서 오늘 이 작품은 미운 오리 새끼인데요. 이 미운 오리 새끼는 안데르센의 작품이잖아요. 근데 안데르센은 자기가 자기 자신을 모티브로 해서 쓴 글이 미운 오리 새끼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런데 그분이 희극 배우를 하고 싶었대요. 그래서 희극 배우를 하려고 극단에 찾아갔죠. 그랬더니 극단에서 얼굴이 너무 못생겨서 배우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미운 오리 새끼 같다는 느낌으로 이 작품을 하게 됐습니다. 네. 내용은 이미 우리가 알고 있어요. 풀밭에서 어미 오리가 알을 품고 있었죠. 그 중에 유난히 큰 알이 있었어요. 알이 하나씩 깨어지면서 아기 오리들이 태어났죠. 그러나 제일 늦게 가장 큰 알이 미운 오리 새끼가 태어났죠. 미운 오리 새끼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내용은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과 비슷합니다. 자, 발문 한번 해보겠어요. 친구들은 안데르센의 미운 아기 오리 이야기를 알고 있나요? 알고 있는 친구들도 많죠. 친구들은 다른 미운 아기 오리 그림책과 이것이 다른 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그림이 다르죠. 네 개 이야기는 같은데. 자, 여기서부터 지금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알에서 지금 깨어나는 장면이잖아요. 자, 여기에 다른 오리들은 전부 다 미리 다 깨어났죠. 먼저 깨어났는데 지금 막 미운 오리 새끼가 알에서 깨어납니다. 그 다음 여기가 면지거든요. 깨어나서 어떻게 했어요? 엄마 오리를 따라서 지금 물에 가서, 엄마 오리를 따라다니고 있죠. 미운 오리 새끼는 뒤에 이렇게 뒤쳐져 가지고 엄마도 못 따라가고 지금 막 이렇게 헤매면서 가고 있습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기가 속표지입니다. 여기에 지금 물 웅덩이는 이쪽에 있고요. 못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여기 농장이 있고, 여기 지도를 보여주는 거예요. 광경을. 여기에 이제 오리들이 있고 이쪽에는 농장이 있으며 들과 논밭이 있다 하는 걸 보여주죠. 그 다음, 자, 여기 판권 페이지하고 헌사 페이지인데도 오리들이 있는 물가, 그리고 아빠 오리가 있는 모습, 못에서 이제 연못이에요. 아니면 여기가 호수예요. 여기서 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비가 오나 봐요. 빗방울이 떨어지는 모습인데요. 네, 비가 내려요.
여름날 연못은 그 어느 때보다 싱그럽고 활기차요. 하늘엔 잠자리들이 요리조리 날아다니고 물가엔 개구리들이 퐁당퐁당 뛰어놀아요. 물밑에선 물고기들이 떼지어 헤엄치고 새들은 먹잇감을 노려보며 하늘을 맴돌고 있어요. 산들산들 바람결에 파릇파릇한 풀잎들이 살랑살랑 흔들려요. 저기 풀밭 호젓한 곳에서는 오리가 알을 품고 있어요. 오리 알은 작고 귀여워요. 그런데 그중 하나는 크고 못생겼군요. 이 알이 여기 큰 알이 있다는 거 보여주죠. 어미 오리는 의아했어요. 왜 저것만 저리 크고 못생겼을까 하고요. 하지만 어미 오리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큰 알도 다른 알과 똑같이 따뜻하게 품고 정성껏 보살폈어요. 어미 오리에겐 그 크건 작건 모든 알들이 기쁨이고 자랑이에요. 어느 날 어미 오리는 알에 작은 금이 가는 것을 보았어요. 자, 알에서 오리가 아니면 병아리가 깨어나려면 이제 알에 금이 가죠. 그 다음에 해치하잖아요. 네, 그래서 <laughs> 이제 막 알들이 깨어나라 봐요. 어미오리는 둥지에 앉은 채 온종일 알을 품었어요. 밤을 꼬박 새우면서요. 이튿날 동트기 전에 오리 새끼 5마리가 알에서 깨어났어요. 갓 태어난 아기 오리들 눈망울이 햇빛에 초롱초롱 빛났어요. 이제 모두 깨어났구나. 어미 오리가 일어서서 말했어요. 어머! 아직 큰 알은 안 깨어났네. 조금 더 기다려야겠는걸. 어미 오리는 다시 둥지에 앉아 큰 알을 품었어요. 아직 큰 알이 안 깨어났죠? 네. 하루가 지나도 큰 알은 깨어나지 않았어요. 어미 오리는 찬바람에 알이 추울까 아침 목욕도 거르고 알을 정성껏 품었어요. 또 하루가 지나고 다음날 저녁이 되자 드디어 큰 알이 깨어나기 시작했어요. 이 아이인가 봐요. 이 아이가 깨어나기 시작했어요. 어미 오리는 너무 기뻐서 밤새 잠을 설쳤답니다. 동틀 무렵 큰알이 꼼짝거리더니 한 줄기 빛과 함께 마침내 오리 새끼가 알을 까고 떼굴떼굴 굴러 밖으로 나왔어요. 삐약삐약 오리 새끼는 소리내어 울었어요. 어미 오리는 오리 새끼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큰알에서 태어난 오리 새끼는 길쭉한 목과 희끗희끗한 털에다가 덩치만 커다란 못난이였거든요. 어미 오리는 아무도 안 닮았네. 이토록 미운 오리 새끼는 본 적이 없어. 혹시 칠면조 새끼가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들었어요. 어미 오리는 부드러운 털을 가진 예쁜 오리 새끼들과 미운 오리 새끼를 데리고 물가로 나갔어요.
어머머, 저렇게 못생긴 아기 오리는 처음 봐. 그렇지 않니? 우리 오리들에게 부끄러운 일이야. 당장 내쫓아야 해. 뜰에 있던 오리들이 미운 오리 새끼를 바라보며 비아냥댔어요. 그리고 미운 오리 새끼에게 달려들어 목을 쪼아댔어요. 그만두지 못해요. 그의 잘못이 아니잖아요. 어미 오리는 냅다 소리를 질렀어요. 아니요, 너무 못생겨서 참을 수가 없어요. 오리들이 말했어요. 미운 오리 새끼는 고개를 들 수가 없었어요. 이 아이인가 본데 고개를 못 들겠대요. 이 애는 비록 못생겼지만 키도 크고 힘도 세요. 그러니 다른 오리들보다 더 멋지게 살아갈 거예요. 어미 오리는 고개를 떨어뜨리고 있는 미운 오리 새끼를 감싸주려고 큰 소리로 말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미운 오리 새끼는 점점 더 힘들었어요. 다른 오리들이 미운 오리 새끼를 못살게 굴었거든요. 심지어 형제 자매들마저도요. 오리들은 물어뜯고 암탉들은 쪼아대고 먹이를 주는 여자아이는 발로 걷어차기까지 했어요. 미운 오리 새끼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 모두 잠든 사이에 미운 오리 새끼는 몰래 집을 빠져나왔어요. 동틀 무렵 미운 오리 새끼는 물풀이 빽빽한 늪에 닿았어요. 그곳은 아주 평화로웠어요. 미운 오리 새끼는 그곳에 혼자 오래오래 머물고 싶었어요. 그 순간 갑자기 탕! 탕! 총소리가 울리자 거위떼가 하늘로 날아올랐어요. 사냥꾼들은 늪 주변에 몸을 숨긴 채 총을 쏘아댔어요. 한동안 늪에는 총소리가 이어졌어요. 다행히도 미운 오리 새끼는 아직 날지 못했기 때문에 물속에서 보둥거리다 고사리 덤불 사이로 숨어들었어요. 하지만 사냥개들이 늪에서 사냥감을 찾아다니고 있었어요. 첨벙 첨벙. 바로 그 순간 무서운 사냥개가 미운 오리 새끼 곁으로 다가왔어요. 미운 오리 새끼 곁에 다가왔어요. 혓바닥을 내밀고 숨을 헐떡이며 미운 오리 새끼를 매서운 눈으로 노려보고 있었어요. 미운 오리 새끼는 오싹했어요. 너무 무서워 작은 날개로 얼굴을 가렸어요. 사냥개는 커다란 입을 쩍 벌리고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내며 미운 오리 새끼에게 다가왔어요. 그 순간 첨벙 소리가 나자 사냥개는 미운 오리 새끼를 내버려둔 채 가버렸어요. 내가 너무 못생겨서 사냥개조차 나를 잡아먹질 않는가 봐. 하지만 다행이야. 다시는 늪 근처에 가지 않을 거야. 절대로. 하고 미운 오리 새끼는 다짐했어요.
미운 오리 새끼는 하루 종일 바지런히 걷고 또 걸어서 작은 오두막집에 다다랐어요. 경첩이 떨어져 나간 낡은 문이 비스듬히 쓰러져 있었어요. 미운 오리 새끼는 그 틈 사이로 살금살금 걸어 들어갔어요. 그리고 너무 지쳐 그곳에 드러누워 새근새근 잠을 잤어요. 오두막집에는 할머니와 고양이 그리고 암탉이 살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미운 오리 새끼가 눈을 떠보니 셋이서 자기를 쳐다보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미운 오리 새끼는 깜짝 놀랐어요. 대체 뭐야? 눈이 가물가물한 할머니가 말했어요. 너도 알을 낳을 수 있니? 암탉이 다짜고짜 물었어요. 무서워 떨고 있던 미운 오리 새끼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럼 너도 화가 나면 털을 세우고 기분이 좋으면 그르렁거리니? 고양이가 물었어요. 그러나 미운 오리 새끼는 헤엄치는 것밖에 할 줄 아는 게 없었어요. 그럼 알도 낳지도 못하고 그르렁거리지도 못한단 말이야? 암탉이 말했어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녀석이구나. 고양이가 소리쳤어요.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보잘것없지만 이 오리도 꼭 알을 낳을 거야. 그러니 데리고 있어 봐야겠어. 할머니가 말했어요. 미운 오리 새끼는 한동안 이 오두막집에 머물렀어요. 하지만 알은 하나도 낳지 못했어요. 그리고 머지않아 미운 오리 새끼는 물가에 나가 헤엄치고 싶어 참을 수가 없었어요. 왜 그래? 무슨 일이니? 암탉이 물었어요. 나는 다시 물가에 나가 헤엄치고 싶어. 물속으로 풍덩 뛰어들 때 얼마나 멋진지 모를 거야. 미운 오리 새끼가 대답했어요. 뭐가 멋지다는 건지 모르겠군. 암탉은 그런 미운 오리 새끼를 이해할 수가 없었지요. 그리고 고양이는 물을 가장 싫어하기 때문에 물가엔 가지 않겠다고 말했어요. 이렇게 따뜻한 방에서 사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모르는구나. 우리랑 함께 오래 있다 보면 좋아질 거야. 암탉이 말했어요. 그렇지 않아. 나는 다시 넓은 세상으로 나가고 싶어. 미운 오리 새끼가 말했어요. 흥, 좋아. 그럼 그렇게 해. 암탉과 고양이는 그렇게 말하고 작별 인사도 하지 않고 가버렸어요. 미운 오리 새끼는 친구들과 헤어져 길을 떠났어요. 미운 오리 새끼는 다시 혼자 남는 게 슬펐지만 바깥 구경도 하고 헤엄도 칠 수 있게 되어 기뻤답니다.
어느덧 가을이 되어 낙엽이 지고 거센 바람이 불었어요. 먹구름이 몰려오더니 눈이 내리고 강이 꽁꽁 얼어붙었어요. 미운 오리 새끼는 어리둥절했어요. 어느 날 윙, 윙 소리를 내며 하늘을 나는 날갯짓 소리가 들렸어요. 미운 오리 새끼가 하늘을 보니 새 떼가 하늘 높이 날아가고 있었어요. 새들은 밤새 내린 눈처럼 하얗게 빛났어요. 긴 목을 쭉 뻗은 채 남쪽으로 힘차게 날아가고 있었어요. 미운 오리 새끼는 나도 저 새들처럼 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어쩌면 저토록 아름다울까 하고 부럽기까지 했어요. 여기 미운 오리 새끼가 있는 거죠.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강물이 얼어붙기 시작했어요. 미운 오리 새끼는 발이 얼어붙지 않도록 끊임없이 헤엄을 쳤어요. 몹시 추운 어느 날 밤 미운 오리 새끼는 너무 추워 더 이상 헤엄을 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새벽녘에는 다리가 얼어붙어서 꼼짝할 수조차 없었죠. 다행히도 강가를 지나던 아저씨가 미운 오리 새끼를 발견했어요. 아저씨는 얼음을 깨고 미운 오리 새끼를 꺼내 양털 외투 속에 포근히 감싸 안았어요. 그러자 미운 오리 새끼의 몸이 조금씩 녹기 시작했어요. 아저씨는 미운 오리 새끼를 아이들이 있는 집으로 데려갔어요. 아이들은 미운 오리 새끼를 따뜻하게 맞이하고 먹을 것도 주었어요. 아이들은 착했고 미운 오리 새끼와 함께 재미있게 놀고 싶었어요. 그러나 미운 오리 새끼는 아이들이 자기를 괴롭히려는 줄 알았어요. 미운 오리 새끼는 한 번도 아이들과 함께 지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저 시끄럽고 어리둥절했어요. 그리고 너무 무서워서 미운 오리 새끼는 문 밖으로 도망을 쳤어요. 그해 겨울은 몹시 추웠고 미운 오리 새끼는 먹을 것조차 부족했어요. 그러나 어느덧 땅이 녹고 어린 풀들이 자라기 시작했어요. 따뜻한 햇살 아래 미운 오리 새끼는 날개를 쭉 펴고 기지개를 켰어요. 그리고 날갯짓도 해보았어요. 힘차게, 더욱더 힘차게. 미운 오리 새끼는 힘이 불끈불끈 솟구쳤어요. 그때 마침 아름다운 새들이 헤엄치는 모습이 보였어요. 몇 달 전 하늘을 날아갔던 바로 그 새들이었어요. 미운 오리 새끼는 물결을 따라 헤엄치며 다가갔어요. 살랑살랑 날개짓하며 마치 한 무리가 된 것처럼 물 위를 떠다녔어요. 나도 저 새들과 함께 날아보고 싶어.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말이야. 미운 오리 새끼는 굳게 다짐했어요. 그러고 날개를 쭉 펴고 힘차게 하늘로 날아올랐어요.
힘차게 날아오르는 모습이 정말 멋지고 아름다웠어요. 미운 오리 새끼는 이리저리 하늘을 날아다녔어요. 하늘을 나는 것은 정말 멋졌어요. 상상도 못할 만큼 신났어요. 미운 오리 새끼가 물가에 내려앉자 물가에 있던 새들이 환호하며 미운 오리 새끼에게 다가왔어요. 미운 오리 새끼는 어리둥절했어요. 부끄러워요. 난 이 세상에서 제일 못생긴 오리일 뿐인걸요. 미운 오리 새끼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어요. 그러고 물속을 내려다 보았어요. 잔잔한 물 위로 길쭉한 목과 황금빛 부리를 가진 우아한 새들의 모습이 보였어요. 아무 생각 없이 미운 오리 새끼는 보잘것없는 깃털과 볼품없는 마른 목을 지닌 자신의 모습을 찾아보았어요. 그런데 못생긴 자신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아름다운 백조의 모습만 물 위에 비쳤어요. 이 모습인가 봐요. 여기에. 어머, 저 백조 좀 봐. 너무 아름다워. 근처 마을에서 백조에게 먹이를 주러 온 아이들이 말했어요. 깃털과 부리가 정말 멋지구나. 그때 비로소 미운 오리 새끼는 자신이 백조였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동안 겪었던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이 모두 아름답게 느껴졌어요. 만약 그런 일들을 겪지 않았다면 행복이 무엇인지 몰랐을 테니까요. 백조는 가녀린 목을 높이 들고 우아하게 날갯짓을 했어요. 물가에는 라일락 향기가 그윽하고 따뜻한 봄 햇살이 가득했어요. 우와, 미운 오리 새끼의 모습이죠? 너무 아름답죠? 네. 자, 이야기가 끝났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지만 그림을 감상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너무 아름답죠? 아이들 중에는 이 책을 읽어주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 나 저 속에 들어가서 살고 싶어요. 이렇게 말하는 아이도 있었어요. 아이가 어리다고 해서 못 느끼는 건 아닌가 봐요. 보고 느끼고 너무 좋았는가 봐요. 아이들도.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